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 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묵상을 할 거예요. 먼저 기도할 텐데 손 모으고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목을 따라서 읽어볼게요. 욕심을 버려요. 오늘의 말씀은 잠언 28장 25절 말씀입니다. 따라서 읽을게요. 탐심이 가득한 사람은 분쟁을 일으키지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형통할 것이다. 잠언 28장 25절 말씀. 아멘. 어려운 단어를 알아볼게요. 먼저 탐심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탐심은 어떤 것을 갖고 싶어하는 마음이에요. 그리고 분쟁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말썽을 일으켜서 시끄럽고 복잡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호와라는 단어가 있어요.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그리고 의지라는 단어가 있는데 몸이나 마음을 기대어 도움을 얻는 거예요. 그리고 형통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무엇을 하든지 잘 되는 거예요.
엄마 아빠와 함께 해요. 욕심을 부려서 친구의 장난감을 빼앗으면 어떻게 될까요? 다음에 일어날 일을 골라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친구의 장난감을 뺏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엄마의 칭찬을 받을까요? 아니면 다른 친구들이 장난감을 가져올까요? 그래요. 친구의 장난감을 뺏으면 친구랑 싸우게 돼요. 내 것이 있는데도 친구의 것을 갖고 싶어 하면 싸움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욕심이 가득한 사람 주변에는 다툼이 끊이질 않아요. 오늘 말씀은 더 갖고 싶어서 욕심 부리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기뻐하라고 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다 잘 되게 해주신대요. 내가 욕심 부리는 것은 무엇인가요? 아래 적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가 되길 기도해요 라고 되어 있네요. 우리 친구들은 욕심 부리는 것이 있나요? 있다면 한번 써볼게요. 여기에 쓴 것들은 내 기분을 좋게 만들어요. 하지만 적당하게 하고 욕심 부리지 않는 게 중요해요. 욕심을 부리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우리는 매일 사이좋게 또 기분 좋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그렇게 매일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기쁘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묵상을 마칠게요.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저도 욕심이 많아요. 욕심을 버리고 제게 있는 것을 기뻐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묵상을 마쳤으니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잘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